안녕하세요. 춘복입니다. 자, 오늘은 쥬라기 월드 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몇 판 해봤어요. 네, 엄청 재밌습니다. 소리 보세요, 소리. 엄청 크죠? 살짝만 줄일게요. 자, 그 공룡을 키우고 이제 싸우고 치고받고 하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르헨티노사우루스. 이거를 하면 공룡에 대해 좀 더 잘 알 수가 있는데 지금 6 깨도록 할게요. 일단 한번 보세요. 시작한 지는 아직 잘 안 되는데 얘는 마중가사우루스랑 알랑카사우루스랑 그 혼종이 나와요. 혼종이 뭐냐면 합체한 생명체랄까? 그런 건데, 자, 일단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비행은 풀한테 약합니다. 풀은 단형이 육식한테 약하고요. 그럼 갑시다. 그리고 물은 고기한테 세고요. 자, 1고 손박 한 대! 아플 겁니다. 아, 그리고 현성에 맞게 잘 되면 공격이 up해요, up. 신기하죠? 자, 그러면 저도 바꿔주도록 해요. 1고 막을 수 있겠죠? 역시나. 그냥 얘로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얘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공격한다. 역시. 와우, 아프다. 자, 저 지금 1방 했을 거예요. 그러면, 세 번 공격할, 뭐야! 안 했잖아! 망했잖아! 아, 야, 이걸 죽냐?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좀 계산이 이상해, 이게. 자, 일단 마무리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기는 게임인데, 뭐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혼종 있다 말했는데, 네, 퀘스트입니다, 이거는. 20레벨을 만들라는데, 힘든데. 네.
PVP 전투에 참가. 저거 하면, 그 뭐냐. 그거 줘요, 그거. 엄청난 카드가 지어집니다. 이거 어떻게 참가해요? 자, 일단, 얘네들 미션부터 보죠. 20레벨을 만들려는데, 얘네 둘 할까요? 아, 맞다. 아까 혼종 있다 했잖아요. 혼종. 자, 여기 혼종 버튼 있죠? 혼종 딱 누르면 알랑가사우루스라고 좋은 애가 있어요. 얘를 만들기 위해서 알랑카, 마중가사우루스. 얘가 마중가거든요. 알랑카가 얘예요. 자, 설명. 알랑카는 아라비아 신화에 등장하는 불사조의 이름을 따왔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알리. 2008년에 모로코에서 화석이 발견되었는데 6,500만 년의 전에 백악기 후기 화석이었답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자, 마중가사우루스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자, 에볼루션. 마중가사우루스는 화석이 처음 발견될 때 마다가스카르 동서부 마장가 지역에서 이름을 따왔습니다. 이름만 엄청 기네요. 인젠에서 이 마중가사우루스를 유전자 재료로 사용해 인도미누스 렉스를 만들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도미누스 렉스가 뭐냐면 생명체, 혼종, 혼종. 자, 여기로 가시면 얘입니다, 얘. 인도미누스 렉스. 얘는 티라노랑 랩터랑 합쳐서 나온 녀석인데 마중가를 넣었다는 사실은 몰랐습니다. 아, 잠깐만. 자, 살이 없거든요, 지금. 그럼 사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걸리지? 와, 살이 엄청 나간다, 진짜. 자, 일단 이 실내 만들어보도록 하죠. 와, 사료 부족 대박. 사료 부족 처음이거든요. 자, 구알로 갑시다.
그건 엄청 강하네. 리노게리스, 마징가사우루스. 하나 다르다. 주알론사우루스 랩터랑 좀 비슷하죠? 이렇게. 리노스 켈리스 저급칙은 처음 써보는데 잘 될까요? 아이, 방해. 오, 뭐야. 1번 아니야? 코스트이네. 와, 30이 살짝 위험한데? 쟤 20이잖아요, 이제. 아, 죽는다. 프리키아노 끝날 수밖에 없어, 이제. 하나, 둘. 와, 얘 세 개로 끝나네. 지금 고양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와우. 잘 먹었네. 저 이제 3코스트일 거예요. 맞죠? 저 아까 2공 썼을 거 하고, 일단, 잠깐만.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요? 야, 이거 죽어, 이거! 오지마! 오케이. 20을 끝이거든요? 좀 멋있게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끝났다! 타! 와우, 깔끔! 망. 사실 제가 옛날에 이 게임을 해본 적이 있는데, 계정이 날라갔습니다. 따단. 자, 20렙 만드는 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충성도는 뭐냐면 카드를 깔 때마다 마지막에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충성도 이거 위에 이거 보이시죠? 이거 제가 지금 mobizen으로 동그라미 표시하고 있는 게 이게 충성도거든요. 이걸 모아서 하라는 건데 그러려면 카드를 까야 돼요. 저 현질을 할 수도 없고 기다려야 돼요, 지금은. 그러므로 다음 시간에 미션 다 깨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 오늘 9분이군.